서동주, 나이는 102세. 운동 따로 하는 것이 없어요. 여기를 많이 또 들리고, 요 예술의 전당 위에 이제 그 3층 가면은 그 넓은 광장이 있어요. 그거 몇 바퀴 돌고 가고 그래요. 매일 그래요, 매일. 내가 그 움직일 수 있는 한은 한번 해볼라. 그 전에 촌에서 살다가 이거 서울로 온 지가 자르면 만 한 2년이나 밖에 안 돼요. 원래 고향은 무안군 청계라고 있어요. 한 60여 년간. 내가 상처를 해부르고 혼자 살다가 병이 나면 어려우니까 애기들이 걱정이 태산 같아가지고 아버지를 이제 서울로 올라오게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같이 모여서 사니까 저는 매일 지내는 거에 행복으로 생각해요. 사남매예요, 지금. 예. 딸 둘, 아들 둘. 그 촌에서 가게 보고 살다가 애기들 그렇게 그때는 뭐 다 중학교 때부터 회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까지 이제 보내는데 그때 애로가 많았지요. 예, 앞만 보고 살았어요, 그때. 애기들이 그때는 오남매였어. 그런데 한나는 고등학교 졸업할 무렵에 교통사고로 죽어버리고 사남매를 그렇게 키울 때 그 애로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지. 예, 그러니까 그때가 날로 봐서는 참 애로웠고, 현재 이제 지내는 것은 즐겁게 살고 있고 그래요. 우리 이사 와가지고 애기들 밑에서 살면서 대접받고 사니까, 예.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우리 이제 가족으로 봐서는 저한테 더 이상 내가 바랄 수 없게 잘하고 있어요. 예, 그렇게 그것만으로도 이제 만족하고, 예, 또 애기들이 뭐 이래라 저래라 뭐, 내가 얘기 안 해도 다 저희들이 알아서 부모한테 할 일은 다 하고 있고, 우리 자손들이 모두 다 이렇게 해온 점에 대해서 부모가 말은 항시 안 해도 오늘 입장으로 봐서는 여간 사랑한다, 아들들아, 딸들아. <laughs> 애기들이 또 심심하다 해가지고 이 복지관 이런 데도 다 애기들이 다 보내줘서, 이렇게 내가 즐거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하고 싶다 하면 다 보내주면. 그래서 내가 집에 있으면 심심하니까 복지관이라도 한번 나가서 취미를 붙여보시오 해서 권유를 해서 사실은 제일 처음에 여기로 온 거였어. 작년에. 내가 봐서는 좀 그것이 좀 어렵다 하는 마음이 들어져요. 한두 가지로 해서 끝이 되면 되는데, 그 뭐 합해서 뭐 해가지고 뭐 색이 이제 뭐 변해지고 좀 하기 때문에 그것이 어렵더라, 이것이고.
소중하신 분 같아요, 저한테도. 예, 소중하신 분이라 오랫동안 건강하신 모습으로 예쁜 꽃도 그리고 식물도 그리면서 색깔도 이렇게 저랑 같이 찾아보고 색깔 칠하면서 오랫동안 저랑 함께 수업하실 수 있도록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요즘 젊은이들은 다 모든 것이 다 폭이 넓어가지고 일을 많이 하시니까 뭐 구체 뭐 나이 먹은 사람이 뭐이라고 부탁할 말도 없고, 몸 건강관리 잘 하면서 모든 것을 다 폭 넓게 생각하면 되는 것이지 뭐 딴 것 있겠어요?
인생이라는 것이 평상 그러네. 이제 먹고 살고 즐기는 것이 이제 말하자면 인생인데, 그 안에 이제 잘된 사람은 잘 되고, 불행한 사람은 불행하는 것이고, 뭐 다 이렇게 공편이 어떻게 살 수가 어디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골이 있겠지라. 그렇게 뭐 생각하는 수밖에 더 있겠어요? 전국 노래자랑 그거를 일요일이면 이제 집에서도 보는데, 내가 교회를 나다니기 때문에 못 보고, 중간에 어떻게 이제 보면은 전부 나오다가 끊어져 버리고 하니까 <laughs> 여기 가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하니까 그러면은 뭐 여기서 등록을 해 가지고 그거 복잡하대요. 그래서 그거 해가지고 이제 보기는 봐요. 집에서 생심하면. 예. 천동산 박달재를 긁어놓는 우리 님아 우랑랑 저거리가 구중지에 전든거려 앙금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어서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도록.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